스피루리나 효능에 대하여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내용을 모두 읽으면 스피루리나 효능을 알아두시는 것에 도움이 될 것입니다. 스피루리나 효능의 정보가 필요하다면 끝까지 읽어주세요. 아래에서 모두 공유해드리겠습니다. 스피루리나는 높은 영양가 때문에 슈퍼푸드로 여겨지는 청록색 조류의 한 종류입니다. 그것은 민물 호수, 연못, 강뿐만 아니라 일부 바닷물 환경에서도 자라는 미세한 유기체입니다. 스피루리나는 수세기 동안 인간에 의해 소비되어 왔으며 풍부한 단백질 함량과 비타민, 미네랄, 그리고 산화 방지제로 알려져 있습니다. 스피루리나가 높이 평가되는 주요 이유 중 하나는 그것의 단백질 함량입니다. 그것은 몸이 필요로 하는 모든 필수 아미노산을 포함하고 있다는 것을 의미하는 완전한 단백질로 여겨집니다. 이것은 그것을 채식주의자, 채식주의자, 그리고 식단에 제한된 단백질 공급원을 가진 개인들에게 훌륭한 단백질 공급원으로 만듭니다. 스피루리나는 또한 비타민 비십이, 철분, 칼슘, 그리고 마그네슘을 포함한 다양한 비타민과 미네랄이 풍부합니다. 그것은 베타카로틴과 피코시아닌과 같은 산화 스트레스와 몸의 염증을 줄이는 것을 포함한 많은 건강상의 이점들과 관련된 산화 방지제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풍부한 영양소 공급원. 스피루리나는 영양소의 강력한 원천입니다. 그것은 B비타민, 비십이 포함, 비타민 E, 그리고 비타민 K와 같은 비타민을 함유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또한 다양한 신체 기능에 필수적인 철분, 칼슘, 마그네슘, 그리고 칼륨과 같은 필수 미네랄을 제공합니다. 높은 단백질 함량. 스피루리나는 인상적인 단백질 함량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것은 몸에 필요한 모든 필수 아미노산을 포함하고 있다는 의미로 완전한 단백질로 여겨집니다. 이것은 특히 채식주의자, 채식주의자 또는 식물성 식단을 따르는 사람들에게 귀중한 단백질 공급원을 만듭니다.
산화 방지제 특성. 성. 스피루리나는 산화 스트레스와 싸우는 것을 돕는 산화 방지제를 함유하고 있습니다. 스피루리나에서 발견되는 색소인 피코시아닌은 활성산소로 인한 손상으로부터 세포를 보호하는 강력한 항산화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스피루리나에 존재하는 또 다른 산화 방지제인 베타카로틴은 몸에서 비타민 A로 전환될 수 있고 건강한 시력, 면역 기능, 그리고 피부 건강을 지원합니다. 면역체계 지원. 스피루리나는 면역체계 기능을 향상시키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그것은 항체, 사이토카인, 그리고 다른 면역세포의 생산을 자극하여 감염과 질병에 대한 신체의 방어를 강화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항염증 효과. 만성염증은 심장질환, 당뇨병, 특정 유형의 암을 포함한 다양한 건강 상태와 관련이 있습니다. 스피룰리나는 항염증 특성을 보여주었으며, 신체의 염증 마커를 줄이고 잠재적으로 만성질환의 위험을 낮추는 데 도움을 줍니다. 잠재적 항암 특성. 성. 연구들은 스피루리나가 항암 효과가 있을 수도 있다고 제안했습니다. 그것은 암세포의 성장을 억제하고 특정 유형의 암에서 세포 자살, 프로그램된 세포사를 촉진하는 데 가능성을 보여주었습니다. 하지만 암 예방과 치료에서 그것의 잠재력을 완전히 이해하기 위해서는 더 많은 연구가 필요합니다. 혈압을 낮추는 것. 몇몇 연구들은 스피루리나 보충제가 혈압의 약간의 감소로 이어질 수 있다고 지적합니다. 특히 고혈압이 있는 사람들에게. 이 효과는 혈압을 낮추는 효과가 있는 스피루리나의 펩타이드가 있기 때문일 수 있습니다. 콜레스테롤 관리. 스피루리나는 지질 프로파일에 이로운 영향을 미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스피루리나의 규칙적인 섭취는 에이치디엘 콜레스테롤 수치를 증가시키면서 총 콜레스테롤과 트리글리세리드 수치를 낮추는 것과 관련이 있습니다. 이러한 효과는 심혈관 건강 개선에 기여합니다. 혈당 조절. 스피루리나가 혈당 조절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연구 결과가 나왔습니다. 인슐린 민감성을 향상시키고 공복 혈당 수치를 감소시키는 능력을 입증하여 제이형 당뇨병 환자나 발병 위험이 있는 사람들에게 잠재적으로 이롭습니다.
운동 성과 및 회복, 회복. 스피루리나는 운동 성과 및 회복에 대한 잠재적인 이점 때문에 운동선수들 사이에서 인기를 얻었습니다. 지구력을 향상시키고, 근력을 향상시키며, 운동으로 인한 피로를 줄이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게다가, 스피루리나의 항산화 특성은 근육 손상과 염증을 줄임으로써 운동 후 회복을 도울 수 있습니다.